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율법을 뛰어넘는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의로움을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진짜 이유와 목적은 이 율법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깨달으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특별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스스로도 율법을 전혀 지켜 행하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의 의로움과 은혜를 나타내야 할 이 율법을 통해 오히려 반대로 세리와 창기와 같은 사람들을 향하여 너는 죄인이다 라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심판의 도구로 이 율법을 전락시켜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율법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율법을 통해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이들을 치유하시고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율법을 완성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혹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나 자신은 거룩한 척, 나 자신은 의로운 척 스스로를 높이며 오만함과 교만함 가운데 혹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스스로 의롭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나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 내 모습은 어떠한가? 예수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가난한 심령, 애통하는 심령이 되어져서 죄인들을 부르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우리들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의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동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